요즘 스마트폰 사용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많을 텐데요. 그만큼 눈에 부담을 주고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눈의 피로를 줄이면서 화면을 편하게 보기 위해 꼭 해야 하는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화면보기 설정입니다. 화면 상단을 손으로 쓱 내리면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보입니다. 설정을 터치해서 들어가면 아래쪽에 디스플레이 메뉴가 보이는데 선택해줍니다. 중간보다 조금 아래 편안하게 화면보기 메뉴가 있습니다. 터치해서 들어오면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을 텐데 터치해서 사용 중으로 바꿔주세요. 이 기능은 화면의 색 온도를 조절하여 블루 라이트 양이 적어지고 따뜻한 색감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최적화와 직접 설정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데 최적화는 시간에 따라 색 온도가 자동으로 바뀌는 옵션이고 화면이 너무 누렇게 보인다 할 때 직접 설정을 눌러 보기 편한 색 온도로 맞추면 됩니다. 다음으로 다크모드 설정입니다. 디스플레이로 돌아와서 화면 상단에 라이트 모드와 다크모드 항목이 보일 텐데 다크 모드를 터치하면 이렇게 화면이 어둡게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크 모드로 설정해두면 어두운 환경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눈의 피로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잘 때나 특정 시간에만 다크 모드로 사용하고 싶다면 바로 아래에 있는 다크모드 설정을 눌러주세요. 예약 시간에 켜기라는 메뉴가 있는데 눌러줍니다. 그러면 일몰에서 일출까지 또는 직접 설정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일몰에서 일출까지는 해가 져있는 시간 동안 다크모드가 활성화되는 옵션이고 직접 설정은 원하는 시간대에 켜지도록 설정하는 옵션입니다. 아래 시간 예약을 누르면 시간을 설정할 수 있으니 원하는 시간대로 설정해보세요. 이렇게 다크모드 시간 설정까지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스마트폰 사용 시 화면의 색 온도 조절과 다크모드 기능을 사용하여 눈의 피로를 덜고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